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욥의 친구들이 이제 욥에게 와서 하는 말은 다 인과응보의 사상 위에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고난을 받고 지금 고난 받는 건 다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죠. 오늘 말씀은 그런 친구들의 말에 대한 욥의 반론입니다. 우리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욥의 친구들의 말에 의하면 악한 자들은 다 죽고 망해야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악인이라고 어, 빨리 죽지는 않습니다. 다 정한 수명대로 살지요. 십 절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한 일이 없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악인을 이제 말하는 거죠. 악인들도 잘 산다는 말입니다. 어, 욥의 친구들의 말대로 하면 악한 자들은 다 가난해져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오히려 악한 자들이 악한 방법으로 <clears throat> 부를 쌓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히려 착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손해보는 경우가 더 많죠. 사실 욥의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만약 인과응보만 신앙이라면 우리가 세상적으로 흔들 일이 많습니다. 욥의 말처럼 세상엔 악한 자가 형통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문을 우리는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어, 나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잘 살고 있는데 형편은 나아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주변의 악한 자들은 오히려 형통한 것을 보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그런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교회 가까이 있는 양화진에서 저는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화진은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젊은 나이에 미지의 땅인 조선에 왔습니다. 자기 땅에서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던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그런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겠다고 하는 사명을 품고 이 땅에 왔습니다. 그리고 귀한 생명을 바쳤습니다. 거기서도 마음이 아픈 것은 선교사 자녀의 묘원입니다. 선교사 자녀, 이 땅에 온 선교사 자녀들이 이제 묻힌 것이죠. 그러면 두 살, 세 살, 몇 달 태어나자마자 죽은 아기의 이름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슬프고 어, 글쎄 뭐라고 말할 수 없, 없을 정도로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를 믿기 우리가 헛되지 않다고 생각하고 낙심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고 영원한 천국으로, 영원한 지옥으로 나눠져 갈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돈 많이 가지고 높은 자리 오르고 어, 오래 장수한다 할지라도 영원한 지옥으로 간다면 우리가 그런 삶을 부러워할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이 땅에서 믿음을 지켜서 고난을 받더라도 영원한 천국에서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사람, 우리는 그런 사람을 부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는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욥도, 욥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들 말하는 거죠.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악인들은 하나님 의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죠. 자기 힘으로 이 땅에 잘 살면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욥은 그 악인들의 계획은 자신하고 멀다, 이렇게 말합니다. 새번역본으로 보면 나는 그들의 생각을 용납할 수 없다. 눈에 보이는 게 다라고 하는 그들의 생각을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욥은 욥의 친구들보다 더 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눈에 보이는 것에 휩쓸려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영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두 가지를 오늘 확실, 마음에 굳게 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믿습니다. 악인의 형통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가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결심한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